자, 2쿼터.
아, 일단 해, 일단 해. 내가 바꿀게.
2쿼터 시작합니다.
<laughs> 뭐, 해설하게?
해설하게.
<laughs>
김정민.
헌준이 너 준비해라.
네네. Good.
저걸로. 아,
내 것도 빨리 해! 뒤에!
다 막았다, 다 막았다! 아씨, 패스를 쭉 뿌려줘야지. 오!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잘했어!
컷박, 컷박, 컷박! Nice!
아, 수비가 좋다. 아, 이거 뭐야. 아, plus one이야! Travel!
Traveling!
아, 이거 완전 traveling이었는데.
Nice.
나이스 패스! 아, 집중하자, 집중. 메이드, 메이드.
저기 안 들어가네.
아, 약간 좀 핑거 롤이 오늘 좀 안 돼. 손끝 감각이 좀 모자라, 오늘.
가야 돼.
나이스! 수비 잘하고 있어.
해, 앞선 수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야, 하이 한번 넣어주고.
빨리 빨리 줘. 가서.
하이 넣어줘, 하이.
아이고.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저기 팀 파울 3개다. 팀 파울 3개. 밑에서 비벼. 아, 밑에서 밀었는데.
안 들어가.
야, 포스트 넣어주고 비벼.
선수 안 보여.
High high 넣어주고 시작해.
헌준아, 정훈이야 들어와. 헌준아, 아, 야, 범수 들어 나와. 범수 나와, 범수.
아, 아유, 아유 힘들어.
형이 나 시켜.
아니 발에다도 안 불어. 그러니까 발에 맞았는데 뭐 이래도 안 불어 저래도 안 불어.
이게 고의적이 아니라서.
근데 비고의적이라며. 공이 넘어갔잖아요. 근데 공격권이.
헌준아 찬스 봐, 헌준이.
아이고 야투 진짜.
아이고야. 파울하지 마.
골밑슛. 속공 잡아야지 먼저. 오케이.
와, good block.
Nice.
아, 블락은 잘한다.
다른 거 안 된다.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저 사이드, 사이드 한 명, 한 명.
뛰지 말고.
밟았어, 밟았어. 타임 하나 할게요.
없어 없어. 아이고. 없어 없어. 다 나가고 줘야 돼. 나가고. 커버 쳐줘 원준아.
얼마 안 남았는데
55번? 55번.
좀만 넓게 퍼주고, 좀만 넓게 퍼주고 패스해요. 넓게, 넓게, 넓게 하고. 야, 좀 넓게 서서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어.
상원이 포스트에서 잡아놔.
빵! 빵!
아, 밑에, 밑에. 방금 얘기했잖아. 잘 쐈어. 아, 나 잘 쐈는데. 아니야. 쳐다보는 거.
알겠어.
자, 백코트부터, 백코트부터.
우리가 득점 못하면 수비라도 잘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세, 가.
뒤에도 있어, 형 뒤에도 있어.
그쵸. 왜냐면 결승도 해야 돼. 들어가. 오. 아유. 아유, 까비. 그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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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전.
네.
감히 23번을.
아이고, 끌렸어.
나이스 리바. 아유. 아유. 아유, 아깝다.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끝났어. 아니, 다 끝났어. 하나하나 침착하게. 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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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